오늘 이재명 대통령 담화 관련된 부분이 일단 있었는데, 오전에 시장 움직임이 어, 이재명 대통령 담화 관련해서 관련된 종목으로 좀 움직이는 그런 모습이 일단 있었습니다. 이전에 얘기가 나왔던 부분에 중복 부분도 있었고 새로운 부분도 일단 있었는데, 몇 가지로 이제 나누어서 볼 수는 있을 것 같아요. 첫 번째로 얘기가 나왔던 게 이제 첨단 전략산업, 기술 관련된 부분들에 대한 얘기가 일단 있었고, 첨단 전략산업을 성장 중심으로 일단 성장을 시켜서 어, 이 부분은 국민성장펀드 투자가 이쪽으로 첨단 전략산업이라든지 기술업종으로 갈 가능성이 일단 높다. 그리고 알앤디 인프라 투자도 확대가 될 가능성이 높다 얘기를 했는데, 이쪽은 원래 움직였던 반도체라든지 AI, 그다음에 로봇 같은 종목군들이 있죠. 미래자동차, 자동차 산업, 뭐 삼성전자라든지 뭐 현대자동차 부품 관련된 종목군들이 여기에 일단 들어갈 거고, 그 외에는 이제 벤처 스타트업, 벤처 기업들, 스타트업 관련해서, 근데 이 벤처 관련된 종목을 투자를 하는 거는 굉장히 중요하긴 해요. 그러니까 벤처 투자 자체가 기본적으로 우리나라 안에 소비를 증가시키는 효과 자체가 있기 때문에 예전에 이제 김대중 행정부 때하고 비슷한 전략이 일단 될 걸로 보입니다. 그래서 벤처 생태계 관련, 관련 강화 관련, 관련된 부분의 얘기가 있었고, 스타트업 투자라든지 부분에 대한 얘기들이 있었습니다. 요거는 좀 포괄적인데 저축은행이라든지 하는 종목군들이 다시 움직일 수 있다. 아니면은 시장 안에 상장될 종목들이 굉장히 많아질 수 있다. 몇 가지로 이제 볼 수가 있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제조업, 제조업과 인프라, 국가 경쟁력이 이제 제조업에 있다는 건 다 알고 있는 사실이고, 예전에 이제 유럽 같은 경우에도 기억이 나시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예전에 유럽 위기 얘기가 나왔을 때 그리스, 스페인 이런 국가들이 몰락하는 거하고 독일이라든지 뭐 프랑스 이쪽하고도 같이 좀 나누어서 봤었죠. 그때 중심에 서 있었던 게 이태리가 그때 어 중심에 서 있었는데, 원래는 이제 제조업이 산업 기반을 일단 탄탄하게 가지고 있다가 어느 순간 이태리의 제조업이 굉장히 좀 무너지는 그런 모습이 일단 있었고, 이런 이태리 산업의 이태리 제조업이 무너지면서 이태리가 유럽 경제 위기의 중심에 섰었다, 뭐 그런 얘기들도 보였었잖아요. 그래서 제조업 부분의 성장이라든지 하는 부분은 정부가 가져갈 수밖에 없는 거고, 마지막으로 이제 볼 수 있는 정부 정책 수혜죠. 다시 말해서 아까 얘기했던 국민 성장펀드 대상이 될 성장펀드 대상이 될 수 있는 산업 에 관련되어 가지고도 관심을 보일 수밖에 없는데, 여기 이제 방산, 우주항공, 청정에너지, 그 다음에 수소, 연료전지가 여기 들어갔어요. 지금 음, 오 장 들어가지고 계속 강세를 보이는 게 일단 전기 관련된 부분, 산업 부분에서 에스케이 오션플랜트. 요거는 이제 코멘트를 할 때 원자력을 우리가 하고 싶어도 예전부터 얘기를 했죠. 우리나라가 원자력이 세계에서 원자력 밀도가 전 세계 일 등이라서 원자력 발전소를 우리나라에서 우리나라에 지을 수 있는 곳이 두 군데, 좀 빡빡하게 지으면 두 군데, 아니면 한 군데밖에 없습니다. 거기다가 이제 지으려 그러면 시간도 굉장히 좀 오래 걸리다 보니까 다른 쪽으로 갈 수밖에 없다라고 했는데, 그래서 청정에너지 말씀을 하셨던 부분들 중에서는 태양광 얘기가 일단 있었고, 그렇죠? 그래서 태양광 풍력이 같이 지금 들어가 있는 그런 모습이 아닌가 싶습니다. 관련된 종목도 좀 움직이고 있고요. 그리고 수소연료전지 관련된 부분의 종목군들도 움직이고는 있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사실 이제 수소 관련된 부분이 국가 전략별로 굉장히 좀 강화시키려는 모습이 보여주고 있는데, 어, 청정수소 관련된 부분에서 우리 지금 좀 음, 소수력 발전이라든지 하는 부분을 이용한 수소 어, 발전 이런 부분에 조금 관심을 가지고 있거든요. 소수력 발전은 뭐냐 하면 우리 정수장이라든지 하는 데에다가 작은 댐을 하나 만들어서, 소수력이죠, <laughs> 그죠? 작은 댐 같은 걸 하나 만들어서 거기서 만들어진 전기로 어, 물을 전기 분해를 해서 수소를 만든다, 이런 식의 전략인데, 우리나라가 실질적으로 한 두 군데에서 그걸 지금 하고 있는 상태이기도 합니다. 글로벌로 보더라도 청정수소 산업에 대한 누적 투자액이 지금 천백억 달러를 넘어서고 있고요. 글로벌 전체로 봤을 때는 한 오백 개 정도 이상의 수소 관련된 프로젝트가 진행 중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는 주변에서 느끼지 못하고는 있지만 예전에 얘기를 할 때 전기를 만든다든지 태양광 풍력이라든지 아니 이런 전기를 만들 때 중요한 부분은 태양광이라든지 풍력이 계속해서 이게 전기를 만들어낼 수 있는 게 아니고, 전기가 끊어졌다가 또 전기를 만들다가, 태양이 있을 땐 전기를 만들다가 해가 지면 전기를 못 만든다든지, 바람이 불면 전기를 만들다가 바람이 안 불면 전기를 못 만든다든지 뭐 그런 부분이 계속 생길 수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시장 안에서는 이 부분을 대체를 하기 위해서 이 차 전지죠. 이에스에스, 에너지 절, 이에스에스를 여기다가 붙여가지고 뭐 전기 수급을 조금 더, 전기가 바람이 안 불 때도 전기를 만든다든지 송출할 수 있다든지, 해가 졌을 때도 전기를 송출할 수 있다든지 하는 부분으로 가려고 했는데, 일반적으로 이 차 전지를 이용한 이에스에스 같은 경우에는 전기를 아무리 많이 저장을 한다라고 하더라도 일, 이 주 정도가 지나면 전기가 다 날아간대요. 그래서 이거 안 날아가게 하는 방법으로 차라리 이거 만들어진 전기를 가지고 수소를 만들자, 이런 식의 이제 개념인데, 그러면 당연히 발전 단가가 태양광보다, 태양광이나 풍력보다 비싸지겠죠. 그걸 가지고 수소를 <laughs> 만든 거니까. 그래서 수소 가격이 지금 그래서 상대적으로 좀 높습니다. 청정 수소의 경우에는 이걸 낮추기 위해서 굉장한 노력들을 많이 하고 있는데, 인도 같은 경우에는 항구에서 지금 그린 수소 파일럿 프로젝트를 가동을 해서 항만 내 가로등이라든지 전기차 충전소 운영의 수소를 지금 활용을 하고 있는 그런 모습도 나타나고 있습니다. 인도 정부에서는 이천삼십 년까지 글로벌 그린 수소의 수요의 십 퍼센트를 확보를 한번 해보겠다, 이렇게 지금 얘기도 하고 있고요. 싱가포르 업체하고 수소 연료전지 기반의 철도 차량 공동 개발에도 지금 나서고 있습니다. 우리 벌써 하고 있는데, 그렇죠? 현대로템이 수소 트램 하고 있는데 어, 하여튼 그렇게 하고 있고요. 호주 같은 경우에도 수소와 천연가스 혼합 발전 프로젝트 부분을 하고는 있습니다. 근데 이건 조금 지연이 되고 있는 모습은 일단 보여주고 있고요. 기타 유럽 지역에서는 지금 수소 개발 자체가 굉장히 활성화되어 있는 것도 굉장히 사실입니다. 근데 아직까지 상용화하기엔 조금 쉽진 않죠. 쉽진 않은데 연속성 부분에 있어서는 우리가 조금 고려를 해 봐야 되긴 합니다만은 크게 나쁘진 않은 모습입니다. 관련된 종목으로 가장 먼저 볼 수 있는 게 우리나라 암모니아 부분에 일 등을 하고 있는 롯데정밀화학. 암모니아하고 수소하고 무슨 관계인가요? 라고 하실 수도 있는데, 그 아까 제가 물을 전기 분해해서 어쩌고저쩌고 얘기를 했습니다만은 암모니아를 분해를 해서 그냥 수소를 만드는, 그러니까 암모니아 운반으로 수소를 만드는 이러한 부분은 어떻게 보면 가장 좀 전통적인 방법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롯데정밀화학이 우리나라 암모니아 부분, 그리고 이제 유통 부분이 롯데케미칼이 유통을 한다, 뭐 이런 식의 얘기들도 일단 있긴 한데, 가장 직접적으로는 현재 롯데정밀화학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시장 안에서 오늘 좀 상승을 하고 있는 두산퓨얼셀이라든지 두산퓨얼셀까지 오르고 있는데, 두산퓨얼셀도 지금 이제 상방으로 접어들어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죠? 여기서 밑으로 빠지고 있는 부분의 추세를 보면 이렇게 상방으로 올라가고 있는 그런 모습이 나타나고 있고, 에스퓨얼셀 같은 경우에는 패턴을 지금 돌파하고 난 다음에 계속 직사각형으로 패턴 만들고 있기 때문에 돌파가 되면 좀 재밌어질 수도 있을 것 같긴 하고요. 그 다음에 두산퓨얼셀, 에스퓨얼셀, 그 다음에 일진 하이솔루스, 어, 일진 하이솔루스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움직이고 있는데, 제가 왜 최초에는 롯데정밀화학부터 먼저 왜 보여드렸냐 하면, 하나는 수소를 만드는 거고 세 개는 수소를 쓰는 거죠. 하나는 수소를 만드는 거, 퓨어셀이라든지, 그리고 에스퓨얼셀은 수소를 사용하는 거, 일진 하이솔루스는 수소를 운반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수소 만드는 부분이 그래도 가장 중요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들고는 있는데, 참고는 일단 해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범한퓨얼셀도 있네요. 그렇죠? 선박이라든지 하는 부분에 사용되는 범한퓨얼셀도 지금 뭐 많이 올랐습니다. 요번에 어 기준으로 보면 이만 구천오백 원 정도가 돌파가 되면 한 번 더 슈팅도 가능해 보이니까 그 부분 참고를 일단 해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풍력 관련해서는 에스케이오션플랜트가 오늘 이십 퍼센트 정도 상승을 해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거의 이전에 역사적 고점이 이제 삼만 천 원 정도니까 이거 하실 때 삼만 천 원 넘어가기 시작을 하면 역사적 고점이 근접한다라는 것까지 기억을 하시면서 봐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그리고 오늘 시장 상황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코스피부터 보도록 하죠. 코스피 시장은 지금 역사적 고점을 돌파를 했다 이렇게 얘기를 한번 했는데, 역사적 고점 돌파는 사실 쉽지는 않습니다. 걱정을 하는 건 뭘 걱정을 하는 거냐 하면, 역사적 고점 돌파하고 난 다음에 저점이 조금 애매하게 나오는 경우에 우리가 조금 탈출을 해야 되는 그런 부분이 생길 수도 있는데, 중요한 거는 요 코스피 시장이 오종전조로, 다시 말해서 오늘 종가 전일 저가를 이탈하기 전에는 그렇게 겁먹을 필요는 없다. 언제까지 올라갈지 모릅니다만은 이게 오늘 종가 전일 저가 이탈하기 전까지는 그렇게 겁먹을 필요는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탈하는 모습이 보이면 그때부터 조금 움츠리고 그 이전까지는 그냥 하던 대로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단지 이제 하나 기억을 하셔야 되는 건 종목들이 어떤 게 있을까? 현대차 종목으로 봐드리긴 조금 그럴 수도 있긴 한데요. 이거는 역사적 고점 돌파하고 좀 많이 갔죠. 여기 한번 보도록 하죠. 여기가 이제 역사적 고점이었잖아요. 이전의 역사적 고점 보이시죠? 그렇죠?
역사적 고점을 돌파를 하고 난 다음에 중요한 거는 올라가는 요 추세 있죠? 올라가는 추세. 이것만 안 깨지면 돼요. 요 올라가는 추세만 안 깨지면 관계없습니다. 단지 이제 올라가는 추세 저점, 여기가 저점이죠. 올라가면 많이 불안해 하신 분들도 있고 불안하게 얘기하는 사람들도 많고 한데, 여기 보면 여기 저점 계속 올라가다가 이 추세가 여기 깨지잖아요. 보입니까? 역사적 고점을 돌파하고 난 다음에 추세가 이렇게 깨지는 모양. 자, 요거는 한 십 초간 봅시다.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깨지는 경우에 좀 세게 무너질 수가 있거든요. 그런 모양만 안 나오면 되니까 참고는 일단 하시고 가시고, 두 번째 코스닥은 역사적 고점이 아니죠. 코스닥은 지금 하락 추세 내에서 계속 올라오고 있는데 한 이, 삼 일 정도 더 오를 수 있는 룸 자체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 삼 일 더 오르고 저항선까지 가서 뭐 돌파를 할 수도 있겠죠. 돌파를 하게 되면 역시 마찬가지로 돌파하기 이전도 마찬가지입니다만은 아까 보였던 그런 추세가 깨지는 부분이 나오기 전까지는 그냥 원래 하던 대로 하고, 추세가 깨지는 모습이 나오면 그때부터 좀 조심한다. 이런 식으로만 정리를 해 하시고 접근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추세가 깨질 때는 제가 또 말씀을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꼭 감안하셔서 여러분들 모두 화이팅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화이팅입니다.